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예. 어, 이번 주간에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될 캠프 축복입니다. 어떤 축복을 누리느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브이아이피로 부른 게 아니고 브이브이아이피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예. 브이아이피가 뭐예요? Very important person이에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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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분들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저와 여러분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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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사람으로 보신다니까요. 예. 그래서 그냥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을 뭘로 부르셨느냐? 처음부터 가문 살릴 축복을 주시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내가 복이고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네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문을 취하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 뭐라고 하셨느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저 여러분을요, 이 목회자를 돕고 그리고 교회 살릴 축복을 처음부터 주신 줄로 믿습니다.
처음부터 로마서 십육 장 중직자들이 축, 누린 축복 별명이 있죠? 친척, 어머니, 그러죠? 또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그 별명은 전도자, 목회자 살리라고 주셨다니까. 우리 중직자들은 특히나 하나님이 목회자와 교회 살릴 수 있도록 축복 주셨기 때문에 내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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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분, 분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특별히 또 후대 살릴 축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질문하셨잖아요. 네가 나 사랑하냐? 그러면서 뭐라고 하셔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치라 그러셨잖아요. 예. 내 어린 양 후대를 저와 여러분에게 맡겼기 때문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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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신 분들이에요. 예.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브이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laughs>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브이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누리느냐. 이번 주간에 캠프 해야 되는데 먼저 우리가 복음의 행복을 누리는 일곱 가지 망대의 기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성삼위 하나님 누리셔야 돼요. 예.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리스도 축복 누려요. 삼조조 재앙을 해결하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신 이름, 만물이 복종하는 이름, 성령이 눈에 보이지 아니하게 역사하셔요. 지금 보좌에 있는 게 시공간 이삼칠의 빛이 많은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 생명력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나와 그리고 업과 교회의 이 축복이 전달되어지도록 삼시대 살릴 주역으로 부르셨습니다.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공중권세 잡은 흑암부터 먼저 꺾어야 돼요. 그래서 우주의 능력을 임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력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워낙 다이어트 안 하니까 저를 강제 <laughs> 다이어트를 시켜서. 그래서 오력 회복돼야 돼요. 진짜 건강해야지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왜 기도 건강해야 되냐? 기도하기 위해서 오력 건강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십이 대 아이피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뜰, 우리 교회가 정말 이 축복 누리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세 가지가 있어요. 무슨 걱정 많이 해요? 제일 많은 게 경제 걱정 많이 하죠. 그러면서 이 교회 일 어떻게 할까 고민도 하시죠, 중직자들은. 그리고 나의 영적 문제, 지긋지긋하게 해결 안 되는 문제 있어요. 어, 이 세 가지가 굉장한 축복의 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빛의 경제가 따로 있대요. 그리고 교회 일 가운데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영적 문제 가운데는 분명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있다. 하나님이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될 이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캠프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첫 번째로 우리가 뭘 누리셔야 되느냐. 어, 모든 것 가운데 파운데이션 찬스 그랬어요. 근본적인 기회를 늘 찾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근본이라 그랬어요. 어, 저 여러분은요, 이제는 정말 그리스도 만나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우리에게 이 사람 관계, 인간 관계에 걸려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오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무리 나를 뭐라고 욕하는 사람이 있어도 오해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번에 <laughs> 신문 올라온 거 보니까 그 이상구의 목사님이 그러시던가요. 이 목사님이 잠깐 포도주 마시고 교회차 운전하다 사람 잠깐 치였잖아. 라고 전치 일주도 안 나왔어. 그런데 그 예전에 그 복음편지 만화를 그렸던 목사가 있어요. 그 목사 어디서 안수 받은지도 몰라. 근데 뭐라고 한지 알아요? 그러다가 이 목사님이 살인을 <laughs> 저질렀다고 써놨어요. 그렇게. 사람을 치어서 죽였대.
그래서요, 사람 상황을 우리가 이해하고 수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 초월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가 소론에 시험 들거나 걸려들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가진 문제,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 경제 문제, 그의 일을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니까? 아멘? <laughs> 하나님을 이길 수 없잖아요. 우리가 왜 걱정해? 예? 그래서 그 문제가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을 줄로 믿습니다. 진짜 문제는 어떤 문제냐? 나와 교회가 틀린 문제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진짜 문제가 아니라 틀린 문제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모든 문제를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보셔야 되느냐? 영어로 써볼게요. 스프링. 모든 문제를 뭘로 보라고요? 영어로 put springboard. 예. 영어를 오래간만에 <laughs> 했으니까 <laughs> 철자가 그래요. 그래서 문제를 벗어나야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보세요. 멀리뛰기 하는 선수가 도약대를 밟아야 되잖아요. 그 다이빙 선수가 서는 데를 put springboard라고 해요. 그죠? 멀리뛰기 하는 선수 그리고 체조하는 선수가 발판을 밟고 뛰어야 돼. 그래야지 멀리 뛰고 높이 뛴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문제가 오면은 문제를 어떻게 해요? 삼류 인생은 피하려고 해. 그리고 이류는 뭐라, 뭐라 그랬어요? 참아요. 네, 문제를 어떻게 하라고요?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발판이니까 밟고 뛰어넘어야지. 그러죠? 문제는 밟고 뛰어넘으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고난과 문제가 왔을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영어로 해볼게요. 엔드, 끝내라고 그래요. 끝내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축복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뭘 보셔야 되느냐? 이 우리가 끝을 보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을 봐야죠. 끝을. 내가 다 인생을 다 살고 끝마쳤다고 생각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후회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부끄러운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후회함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다면 그러죠. 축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저 여러분 후회함이 없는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뭘 찾아야 되느냐? 이 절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절대 찾으셔야 돼요. 절대 가운데 다섯 가지가 나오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는 거. 우리는 뭘 찾아야 돼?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의 계획. 이 계획을 찾게 되어지면은 아, 언약을 잡게 되어져요. 하나님 언약 주시잖아요. 하나님 성취하실 언약 주시잖아요. 시대적인 언약, 영원한 언약, 내게 주신 언약 주신다니까. 그럴 때 우리의 여정이 절대 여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 목표가 발견되어져요. 이게 끝을 보고 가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어, 이제는 뭐가 역사하느냐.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뭘로 역사해요? 무브먼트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운동으로 역사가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야지 가문이 살죠. 아멘. 그리고 중직자가 축복받아야지 교회가 살아나요. 아멘. 중직자가 살고 힘을 회복해야지 선교사들이 힘을 얻는다니까. 아멘. 예, 그래서 저 여러분이 이 말씀 안에서 힘을 얻으시고 말씀 무브먼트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Remnant 살리는 축복을 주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화 되어져야 된다니까. 복음화.
어, 그리고 우리가 이 답을 갖잖아요. 문제 대부분 걸리는데 여기를 넘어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시느냐? 첫 번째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퍼스트 찬스다 그랬어요. 이 담을 넘어서면 첫 번째 찬스가 오는데 저와 여러분이 어떤 축복을 누리냐? 근본을 살리는 근본적인 서밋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근본 서밋이 되어져요. 어떤 언약 가지고? 갈보리산, 이미 그리스도께서 끝낸 언약 가지고 감람산의 집중과 하나님 나라의 일 축복 누리면서 마가다락방의 응답의 축복을 누린다. 이게 우리의 뭐가 되어져요? 천명이 되어지고 소명이 되어지고 사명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지난 주간에 주일 오전에 그랬죠. 우리가 늘 찾아야 될 것이 오래된 문제, 근본 문제가 있다는 거야. 문제가 오는 건 당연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답을 찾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축복 아니에요. 당연, 필연, 절대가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것으로 우리가 각인뿌리 체질돼야 되는 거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 이걸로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축복을 누리고 일심전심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 서밋이 누려야 될 축복, 스물한 가지의 축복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영적 서밋이 되어지는 축복, 기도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면서 일곱 가지 기도의 축복 누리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어, 현장의 흐름을 바꾸게 되어져요. 흐름. 어떻게 해요? 이 아홉 가지 포인트 가지고 바꾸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관계의 축복 딱 보면 상하 좌우 보게 되어져요. 어디든지 서밋 자리 있는 사람 보면 상하 좌우가 보여져요. 그러면서 나에 대한 과거, 오늘, 미래가 보여져요. 그리고 전문성과 정보를 알게 돼. 그게 깊이, 높이, 넓이는 줄로 믿습니다. 어디든지 있다니까 이게. 그래서 이 흐름을 보면 흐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전도 서밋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스무 가지 전도 운동 가지고 알유 딱 세우고 나오면 되겠죠.
어, 그래서 저 여러분 이제는 근본적인 찬스, 첫 번째 찬스 누리면서 이제 마지막 찬스, 마지막 기회의 축복을 누리는 캠프가 이번 주간에 시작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 뭡니까? 요즘에 계속 나오는 메시지, 절대 망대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절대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이번에 캠프하면서. 예. 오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영세전에 감추었는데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다. 이게 최고의 축복이 만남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보니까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를 실패하고 어디로 갔어요 지금? 고린도 지역에 갔어. 갔는데 아굴라라 하는 사람이 그 말씀 보니까 이 절에 보죠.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을 명령해가지고 로마에서 지금 살고 있었는데 떠나라라고 명령을 한 거야. 그래서 이탈리아, 이탈리아가 어디에? 이탈리아예요. 이태리. 이태리로부터 새로 온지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어디서 만나요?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과 브리스길라 부부가 만났어요, 지금. 근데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삼 절에 뭐가 같았어요? 생업이 같았어. 우리 현집사님 하는 거 건축업을 했어, 이 사람들. 천막을 짰어. 근데 바울도 천막을 알아. 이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 좀 의미가 있는 게, 아, 목회자가 중직자가 하는 사업을 알았다 그 말이에요. 소통이 됐다 이 말이에요. 나중에는 그 아이씨씨 주석에 보니까 로마 군이 전 세계, 전 세계에 다 있잖아요. 주둔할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다가 로마 군에다가 이 천막을 납품했다고 그러잖아요. 경제 축복을 받았다 그 말이야. 그 말은 생업이 같았다는 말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목회자가 중직자가 하는 산업을 알고 기도했다 그 말이야. 그 의미를 갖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로. 그죠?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봤을 거 아니에요, 이분이. 목, 목회자가. 인, 그 기도 제목 잡고 인도했는데 나중에는 로마군으로 납품할 만큼 대기업이 될 만큼 축복받았다 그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사절 보세요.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어, 나중에는 어, 십팔 장에 보면은 그러죠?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 어, 유대인 중에 아볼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야. 근데 뭘, 뭘밖에 몰라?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야. 뭘 몰랐어요? 성경 세례를 몰랐어. 성경 세례가 뭐예요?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있었던 일을 몰라. 그래서 데리고 와서 이걸 팀 사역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 이, 이 말을 꼭 하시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분명히 마가다락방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다. 이 말이 그 말이에요, 지금. 그 전도 현장에 있었어요. 저 여러분, 절대 망대는 뭐냐? 절대 무너지지 않을 시스템인데 무너지지 않을 절대 제자가 절대 망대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현장에 이런 절대 제자가 준비됐단 말이야. 하나님이 사건을 터뜨리신다니까. 가지고 전도자와 이런 중직자들을 만나게 하셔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다 그런 제자들을 붙이셔야 돼. 근데 저 여러분이 지금 기초가 되어지는 근본 파운데이션 기회를 주셨다 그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저 여러분이 문제 위기 이거에 걸려들면 안 된단 말이야. 아멘? 축복을 놓고 수용과 초월이 되어져야 된단 말이야. 끝을 알아야 돼. 그래서 말씀부터 내가 치유받고 힘을 얻어야 돼. 그래서 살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에 계속 걸려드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laughs> 붙여주겠냐고. 하나님 그래서 이거부터 우리를 치유케 하신다니까요, 지금. 그러면서 첫 번째 기회, 이 근본 서밋을 가지고 갈보리산 감람산 이것이 각인뿌리 완전 우리에게 체질화 되어져야겠죠. 그래서 근본 서밋, 영적 서밋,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현장의 전도 서밋으로 하나님이 준비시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는 우리에게 지금 주시는데 자꾸 메시지가 절대 망대 메시지 나왔잖아요. 내가 절대 망대 제자로 세워지고 있으면 하나님 분명히 현장에다 이런 제자를 딱 준비해놨다가 붙이신다니까. 그게 절대 망대예요. 이게 우리 가정 가문에도 있을 수도 있고 지역 현장에도 있을 수 있고 내 업의 현장에 이런 준비된 제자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준비시켜놓고 예비해놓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결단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아멘. 그러면서 분명히 이런 절대적인 타임이 온단 말이에요. Absolute time이라 그랬어요. 타임. 하나님 이 시간표를 하나님이 쥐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그 시간표 정확한 때에 하나님이 붙이신다니까. 그걸 놓고 기다리셔야 돼. 또 도전할 때 도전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정말로요, 어, 결론에서 여기다 쓸게요. 자, 여러분 정말 함정, 틀, 올무를 깨트리고 이 엑소더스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출바벨론, 출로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어디에 걸리냐면 이게 함정, 틀, 올무에 딱 걸려있어, 과거에. 이번에 그 제가 그 호텔에 있었는데 이게 티비를 딱 켰는데 어떤 프로가 나오냐면 백종원이 하는 시장이라는 프로가 나오더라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충남 예산에 재래시장이에요. 시장이 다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백종원이가 자기 전문팀 있잖아요. 백종원이 전문팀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들어가가지고 컨설팅 해주고 하는 거야. 어, 이 프로그램 몇 개월 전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나이 많으신 분들이 두 부류가 나오는 거야. 한쪽에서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이거를. 레시피를 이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음식 이거 레시피 만드는 것만 해도 몇 천만 원이에요. 그냥 안 준다고. 그런데 이 사람들한테 그 레시피를 주고 컨설팅을 다 하는 거야. 전문 분야에 있는 사람. 뭐 식당에 있는 여러 가지 뭡니까 그 위생, 청결함, 또 음식 만드는데 예를 들어 돼지고기 수육 삶는데 돼지국밥 하는데 돼지고기를 당일날 삶아서 내놔야 돼. <laughs> 근데 며칠 지난 거 내니까 냄새나지. 그거를 지키라고 하는데 어떤 부류가 나오냐면 제발 우리를 불편하게 귀찮게 하지 마라 이런 사람이 나왔어. 한쪽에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눈물을 흘리고 이런 사람들이 나오고. 근데 결국에는 프로그램 중단이 돼버렸어. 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워낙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시 시작을 했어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이거 육신적으로도 함정틀 올무에 안 바뀌겠다고 머물러 있다니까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출 애굽, 출로마, 출바벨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함정 올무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는 저 여러분이요, 이제 오늘 우리 권사님도 이야기하셨지만은 이제 all nation 이삼칠 나라 놓고 이 축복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선교 캠프를 놓고 우리 후대 선교 캠프 놓고 다민족 왜 언어 해야 될지 우리 교회 안에 언어로 준비될 사람들이 나와야 돼. 우리 Remnant 때부터. 이 현장 가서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로 이제는 이삼칠 유학생 또 이주민 여성들 이런 제자들을 붙이실 거라 이 말이에요. 이런 제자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안에 이제는 절대 망대부터 세워져야 돼. 예. 그러면서 첫 번째 전략이 뭐냐? 모든 사람, 모든 성도가 있는 곳이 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 다 문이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그 중에 제자가 있어요. 제자가. 그 제자를 찾았을 때 뭐부터 하셔야 되냐? 뭘 도우셔야 돼? 다른 거 돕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역사할 수 있도록 도우셔야 돼요. 그거를. 예. 말씀이 그 사람의 역사를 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그 사람 스스로 치유받고 회복되어지고 힘없고 세워진다니까. 절대 제자로. 그게 우리가 돕는 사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정말 브이브이아이피, 내가 브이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에 이 빛이 발하는 캠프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합심으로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매우 매우 중요한 사람으로 부르시사 가문 살리고 또 교회와 목회자를 살리고 후대 살릴 렘넌트 살릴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어, 경제와 교회 일과 영적 문제 가운데서도 빛의 경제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며 모든 걸 축복의 기회로 삼고 이제 근본적인 기회를 삼게 하셔서 이제 시험과 문제에 걸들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발판 삼고 도약대 삼을 수 있는 축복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것의 여정의 끝을 보게 하시고 말씀이 역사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현장에 하나님 육십이 가지의 축복을 드리며 현장에 하나님께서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또 영적 서밋으로 또 하나님께서 현장에 하나님께서 문화 서밋, 기능 서밋의 응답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지지 않을 절대 망대, 절대 제자 세우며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우리가 인도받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시간 우리 오백이 장 찬양.